뚜앤미.
맞다. 정남아, 너 집에 갈까? 인형 어딨어, 인형? 정남 인형 어딨어? 인형. 인형 어딨어, 인형? <laughs> 가자, 일로와. 들어. 정남이, 정남이, 정남.
되니까.
고구마 먹어 치워야 된다. 너 계란하고 좀 먹어라.
계속 먹고 있잖아, 지금.
계란하고 저 그 고구마 좀 먹어라, 상훈아. 응?
그래. 집에도 고구마가 있는데 그것도 그것도 먹어야 되는데 저것까지 먹어야 돼. 몇 개 먹는다고.
응.
어, 이거 왜 이래?
기사식당 돼지불고기 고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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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사식당 가서 제일 싸 핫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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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버려. <laughs> 정신 하나도 없지? 정남아. 정신 하나도 없지? 너는 코가 왜 이렇게 생겼냐? 응? 왜?
왜 그래? 어쩌라고? 어째서 어째서 어째서? 뭐 왜 왜 왜 왜? 아야야 왜 끌고 왜 끌고? 야 왜 그런데?
<laughs> 뭐 달라고 그러지?
<laughs> 뭐, 뭐 달라고? 간식? 간식 줘 간식? <laughs> 간식 줄까? 간식. 이타 이쿠 이타. 그만 난 네 개나 먹고 정나미 두 개밖에 안 줬어. 그만 알았지?
면상이 좋구나.
결국 맥스와 암사자들이 물소를 쓰러뜨렸죠.
응.
면상이 좋구나.